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여러분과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는 시간입니다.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이제 지방직 시험이 있었는데요. 이때 출제되었던 한국사 문제 저와 함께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자체는 어렵지는 않은데 저희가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된다. 이러한 방법도 한번 확인하시고요. 첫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. 자, 일 번은 기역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. 이 국가는 백성들에게 금하는 법 팔 조가 있었는데 번호를 달아볼게요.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죽이고 남을 다치게 한 자는 곡식으로 갚는다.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거나 용서를 받고자 할 때는 오십만 전을 내야 한다. 이게 바로 여러분이 보셨던 팔조법인데요. 팔조법은 여러분 고조선의 대표적인 법이었습니다. 자, 엄격한 사회 질서를 유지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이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. 자, 옥저와 동해를 정복한 것은 고구려입니다. 조계홍과 책화는 동해였고요. 사출도는 부여였습니다. 자, 고조선은 중국의 한과 대립할 정도로 성장하기도 했는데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고조선에 대한 문제는 지금까지 단군 이야기만 기억하시는데 그 밖에 위만이 등장하면서 철기를 이용한 중개무역을 했다. 그리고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세워졌다. 그리고 고조선의 팔조법이 어떤 사실을 알려주는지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특히 고조선의 팔조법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일 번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사람을 죽이면 즉시 죽인다. 개인의 무엇을 중시했다. 생명 중시를 알 수 있습니다. 남을 다치게 한 자는 곡식으로 갚는다. 여기 위에다 쓸게요. 노동력을 중시했고 당시에 농사를 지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농경사회. 자, 삼 번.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는다. 당시에 계급이 존재했던 신분사회. 그리고 용서를 받고자 하면 돈을 내라 그랬는데 화폐 사용. 그리고 개인의 사유재산이 인정되었던 시대입니다. 자, 이러한 모습들도 팔조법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이니까 정리해 두시고요. 일 번 문제는 쉽게 마무리, 고조선에 대한 문제 사 번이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는요. 고구려에 있었던 사건들 시대순으로 연결해라. 자, 여기에서는 어떤 왕들인지를 알고 계셔야 되겠죠? 불교 수용 율령 반포는 소수림왕.
두 번째 왕은 고국 원왕인데요. 소수림왕의 아버지입니다. 평양성에서 전사했다. 누구의 공격으로? 백제의 공격으로. 그래서 고구려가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. 을파소를 등용하여 진대법을 실시한 것은 고국천왕. 한성을 공격했다. 개로왕을 죽였다. 장수왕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순서가 일 번, 이 번, 요렇게 삼 번, 사 번인데요. 디귿, 니은, 기역, 리을이 들어있는 정답은 삼 번입니다. 그런데 이 장수왕 앞에 광개토 대왕이 먼저 들어가야 되고요. 우리가 고국천왕 앞에는 태조왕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고구려의 왕들은 대표적으로 뭐 소수림왕, 광개토대왕, 장수왕 정도 기억하시고요. 이번 문제는 고구려 왕들의 모습이었습니다. 정답은 몇 번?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.